한국이 현실적인 탄소 중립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원자력 정책센터의 노동석 연구원님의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우선 발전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이천오십 년 발전 부분 탄소 중립안입니다. 전체 발전량을 천이백오십팔 테라와트시로 예상하고 재생에너지 비중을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하는 전략입니다. 여기에 수소 또는 암모니아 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무탄소 가스터빈을 합하면 거의 모든 전력이 재생에너지와 수소 발전에 의존하게 됩니다. 다른 나라들은 어떤 전략을 생각하고 있을까요? 먼저 현재 오이시디 국가들의 전원별 발전 구성 그림을 보겠습니다. 그림의 노란색이 원자력이고 그 오른쪽으로는 재생에너지, 수력 등 무탄소 전원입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스위스, 스웨덴, 노르웨이, 프랑스 등은 발전 부문의 탄소 배출량이 거의 제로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발전 부문에 국한된 것이지만 탄소 중립에 거의 도달했습니다. 유럽의 일부 국가들의 탄소 중립을 강조하면서 탄소 국경 조정세 적용 예고 등으로 다른 국가들을 압박할 수 있는 배경입니다. 다른 나라의 탄소 중립 전략은 어떻게 될까요? 독일은 우리와 같이 탈원전, 재생에너지 확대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프랑스는 여섯 가지 대안 중 재생에너지 오십 퍼센트, 원자력 오십 퍼센트를 선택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여섯 기, 이천오십 년까지 여덟 기 등 총 열네 기의 원전을 추가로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에너지 안보가 강조되면서 프랑스는 원전 비중을 더 높이는 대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현실적인 대안을 검토했습니다. 전력의 육십 퍼센트는 재생에너지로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원자력과 화력으로 해결하겠다는 안을 냈습니다. 각 국은 재생에너지 확대를 공통 대안으로 원자력의 활용은 선택적 대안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경우 탄소중립위원회의 시나리오대로 발전량을 구성하면 어떻게 될까요? 재생에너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위한 발전 용량은 오백 기가와트 이상을 건설해야 합니다. 재생에너지의 발전량이 날씨에 의존하기 때문에 어느 시간대에는 전기가 많이 남고 어느 시간대에는 전기 공급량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 발전량을 기준으로 이천오십 년에 어느 달을 예측해서 전력 수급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파란색 곡선이 실제 발전이 되는 양이고 빨간색이 예상 전력 수요입니다. 실제 발전량이 예상 전력 수요보다 많으면 전기가 과잉 생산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발전량이 남을 때 남은 전기는 배터리에 저장하거나 남은 전기를 이용하여 수소로 변환하여 활용해야 합니다. 이때 배터리 저장 비용과 수소 변환 비용이 많이 듭니다.
만일 우리나라의 전력망이 다른 국가들과 연결되어 있다면 전력을 주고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들을 써야 합니다. 첫 번째, 출력 제어, 재생에너지 발전 비용 보상. 두 번째, 배터리 저장. 리튬이온 배터리의 이천이십오 년 전망 단가는 킬로와트시당 백칠십사 점 구 원. 세 번째, 수소 생산. 수전의 수소 생산은 킬로와트시당 백팔 원에서 이백이십이 원이 소요됩니다. 재생에너지 발전 비용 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실적 전기요금으로 에너지 전환 비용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천 년과 이천십구 년에 독일, 프랑스, 한국 전기요금을 비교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산업용 전기요금은 킬로와트시당 백육 원, 주택용은 킬로와트시당 백팔 원 수준입니다. 세금과 부과금을 포함하면 대략 백이십 원 수준입니다. 이천 년대 초 독일과 프랑스 전기요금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격차가 벌어졌고 이 현상은 특히 주택용에서 크게 발생했습니다. 요인별 전기요금을 구분해 보았습니다. 전력시장 가격은 우리와 독일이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최종 소비자 가격은 독일이 우리나라의 삼 점 오 배로 비쌉니다. 왜 그럴까요? 독일은 재생에너지 보조금이 전력시장 가격만큼 발생합니다. 킬로와트시당 송전 비용도 시장 가격보다 비쌉니다. 결론적으로 에너지 전환에는 많은 비용이 소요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렇다면 원자력은 탄소 저감에 어느 정도 기여할까요? 이천이십일 년 서울대학교와 원자력학회가 수행한 과제의 결과입니다. 탈원전을 하고 재생에너지 비중을 팔십 퍼센트로 하는 대안 A와 원전 비중 삼십 퍼센트, 재생에너지 비중 오십 퍼센트로 발전했을 때를 대안 B로 하여 비교했습니다. 재생에너지 팔십 퍼센트 시 과잉 발전 발생 시간 수가 연간 사천 시간 정도입니다. 그러나 원전 삼십 퍼센트, 재생에너지 오십 퍼센트로 발전한다면 과잉 발전 시간 수는 이천육백 시간으로 대폭 감소합니다. 발전 믹스의 변화로 과잉 발전 대응 비용의 절감이 가능합니다. 전기요금의 인상 억제가 가능함과 동시에 온실가스 배출량도 대폭 감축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 국제사회와 약속한 엔디씨 상향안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원자력을 활용해야 합니다. 신한울 삼, 사 호기 건설을 재개해도 이천삼십 년 이전에 준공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사십 년 사용 후 폐지가 예정된 원전 열 기는 계속 운전을 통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석탄을 줄이고 원자력을 가동하면 이산화탄소를 육천오백만 톤을 추가로 저감할 수 있습니다. 기존 계획안의 전력 부분 배출 목표량이 일억 구천삼백만 톤이고 엔디씨 상향안의 배출 목표량이 일억 오천만 톤이므로 추가 감축량은 사천삼백만 톤입니다. 원자력을 활용하면 달성 가능한 목표입니다.
대박.
결론적으로 탄소 제로 계획은 가용한 자원과 기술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해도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입니다. 또한 태양광에 의존한 탄소 중립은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며 거의 불가능합니다. 프랑스나 일본처럼 에너지 믹스 정책을 여러 가지 대안을 놓고 재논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